오늘은 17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 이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심판의 날을 가르칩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을 보면 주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뱉으신 첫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입니다. 심판의 날이 이제 곧 온다는 거죠. 주님의 초림과 함께 심판의 날은 이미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통해서 심판의 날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셔서 하신 첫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심판의 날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의 초림을 통해서 심판이 시작이 되었고 예수의 재림을 통해서 심판의 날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교회와 성도는 어디를 삽니까? 이미 시작된 심판과 장차 이루어질 완성될 심판의 날 사이를 살아가는 것이 성도요 교회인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우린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심판의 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사는 자가 여러분 지혜로운 자인 줄로 믿습니다. 심판의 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사는 자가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심판의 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사는 것이 중요한가? 그것은 우리가 우리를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는 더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안에 악한 본성이 충만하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의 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성도됨을 지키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얼마나 악한 자인지 우리의 본성을 살피는 말씀이에요. 로마서 1장 20절에서 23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요 모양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요 모양. 이 말씀은 고난주간 첫째 날에 함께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일반 계시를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당신이 지으신 만물을 통해서 당신을 보여주십니다. 설명하시고 계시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9편을 보면 시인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보고 그 안에 보여지고 경험되고 설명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선포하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산과 들과 바다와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선포하노라. 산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산을 통해서 무엇을 봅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시인은 보는 거죠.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당신의 속성과 성품과 보이지 않는 그 신의 성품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창조의 세계 안에 담아 놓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밤 하늘에 있는 달과 별은 창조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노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밤하늘에 뜬 별을 보고 달을 보면 아, 예쁘다. 저 모양으로 귀걸이도 만들고 목걸이도 만들고 그래서 걸고 꽂고 다니면 참 예쁘겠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이 밤하늘에 있는 달과 별을 만드실 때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당신을 설명하시기 위함이죠. 이처럼 캄캄한 밤하늘에 빛으로 어두운 세상을 비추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그분은 광명한 빛이시라. 그분은 어둠을 이겨내시는 진리의 빛으로 우리 곁에 계시는 분이라. 당신의 손으로 지으신 만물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을 설명하시는 거예요. 계시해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시인이 그 하나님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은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소리도 없지만 그 존재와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노라, 이렇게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 세상 만물 안에 거하시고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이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놀러가서 꽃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찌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하나님이 만드셨을까? 그분의 위대하심과 그분의 아름다우심을 우리는 이 자연 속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이 지으신 만물을 통해 계시하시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이것을 만든 위대한 창조주다. 인간의 솜씨와는 조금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 놀라운 것들을 다 지으시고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걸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신 창조 세계를 어떻게 대합니까? 치환시켜버리는 거죠. 썩지 않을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어 버리는 것입니다. 산을 만들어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높음을 보게 하셨는데 우리는 산 속에 들어가서 그 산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넓은 바다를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그분은 우리 앞에 바다를 만드셨는데 그 바다의 웅장함 속에 우리는 무엇합니까? 소원을 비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창조의 피조물들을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으로 치환시키며 살아가는 거죠.
썩지 않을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세상의 영광으로 바꾸며 사는 것이 누굽니까? 인간이라는 거예요. 인간. 바울은 그 이유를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본성, 죄 때문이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죄는 우리의 생각을 허망하게 하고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썩지 않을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세상의 영광으로 바꾸어 놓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악한 본성. 여러분, 그 대표적인 예가 사순절이라는 절기입니다. 아마 무슨 말인가 싶으실 거예요. 왜 사순절이 인간의 악한 본성을 보여주는 것인가? 초대교회는 부활절을 앞두고 금식하며 예수의 십자가와 고난과 죽음을 묵상해 왔습니다. 그리고 4세기 무렵 교회가 부흥하면서 사순절이라는 절기를 만들게 됩니다. 부활절 40일 전부터 금식하고 십자가를 묵상하자는 의미에서 이 사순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굉장히 훌륭한 그런 절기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며 이 사순절이라는 절기가 변질이 돼요. 금식은 금육으로 바뀌게 됩니다. 고기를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고기를 먹지 못하게 하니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본성이 무엇을 만들어냅니까? 40일 동안 먹지 않으면 되잖아요. 40일 동안 고기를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이제 내일부터 고기 못 먹어. 그러면 오늘 배가 터져도 실컷 고기를 먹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이고 욕심인 거죠. 40일 동안 고기를 먹을 수 없으니 그 전에 실컷 고기를 먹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을 일주일 앞두고 고기를 실컷 먹으며 육체의 쾌락을 즐기는 사육제라는 것을 인간이 만들어 놓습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고 기념하자던 사순절 절기가 인간의 탐욕과 육체의 욕심을 위한 사육제로 변질되고 치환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지금의 카니발이라는 축제로 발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카니발이라는 말이 직역하면 고기를 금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축제를 보기 위해서 돈을 모으죠. 그리고 이 축제 일정에 맞추어서 유럽으로, 남미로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쓰며 여행을 하죠. 이 사순절이라는 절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절기가 인간의 탐욕을 위한, 쾌락을 위한 절기로 바뀌어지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오늘 목도하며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인 것입니다. 누가 만듭니까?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본성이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신 예수의 십자가를 우리의 쾌락을 위한 수단으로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은 1517년 사순절을 폐지한 종교개혁의 정신을 계승해서 지금도 사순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몇몇 교단은 지키는 교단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키지 않습니다. 의미와 내용이 상실되고 변질된 사순절을 지키지 않아요. 그래서 고난주간으로 한 주간 저희들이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사순절이라는 말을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역사 속에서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인간이 그렇게 악하고 또 본성이 그렇게 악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자리한 인간의 악한 본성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린 어떻게 우리 안에 있는 이 악하고 추한 본성을 싸워 이기는 길을 갈 수 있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길에 풀어야 할 숙제가 되는 거예요. 우린 어떻게 우리 안에 있는 이 악한 본성을 이기고 거룩을 심고 우리 인생 안에 성결을 심고 우리 인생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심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가 갖는 질문이고 얻어야 할 답이고 살아내야 할 삶의 목적인 거죠. 베드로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판이 하나님의 집에서 시작되었나니.
이거를 잊지 마라. 베드로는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교회 밖에서 시작되지 않고 교회 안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라. 이것을 기억하는 자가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본성을 이기며 오늘을 거룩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여기에 승리하는 삶의 원리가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본문 17절과 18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7절과 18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이 말씀은 선지자 에스겔이 했던 말씀을 베드로가 인용하여 기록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성전이라고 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성전 안에 있는 성도라고, 대단한 직분을 받았다고 사람들이 높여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고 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이 취소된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가벼이 여기는 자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가 찢으신 몸과 흘리신 피를 헛되게 받는 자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마치 심판의 날 설 자리가 없는 자들처럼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장차 완성될 심판의 날을 보지 못하여 복음 앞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처럼, 경건치 못한 죄인들처럼 그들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제발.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이 완성되는 날, 예수가 다시 오시는 그날이 있다는 것을 알고 오늘을 거룩으로 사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을 보지 못하여 복음 앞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처럼, 경건치 못한 죄인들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방종하듯 살아가는 세상의 사람들처럼 그렇게 오늘을 사는 자가 되지 마라. 심판은 교회에서부터, 심판은 교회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마라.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켜내라는 거죠. 그런데 에스겔 당시 유다가 이 길로 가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거죠. 그런데 성전에서부터, 성전 안에 있는 사람부터 하나님은 심판하세요. 우리 말씀을 한번 볼까요? 에스겔 9장 1절에서 6절입니다.
한 절씩 읽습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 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아멘. 하나님은 우상으로 가득한 유다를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십니다. 손에 죽이는 무기를 든 6사람을 부르시고 그들을 놋 제단 곁에 세우십니다. 왜 놋 제단에서 이들을 세우셨는가? 하나님의 심판이 성전 안에 있는 놋 제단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에스겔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놋 제단에서 심판이 시작이 되는가? 놋 제단은 제물을 잡아 번제를 드리고 속죄 죄를 드리는 역할을 감당하는 자리입니다. 주께서 우리 죄를 짊어지신 예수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장소가 바로 놋 제단입니다. 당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긍휼하심, 은혜의 풍성함과 그 극치를 보여주는 장소가 바로 놋 제단입니다. 예수가 여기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죠. 우리를 위해서. 그런데 유다가 이 거룩한 장소를 우상의 제단으로 치환시킵니다. 바꾸어 놓습니다. 열왕기하 16장을 보면 유다의 14번째 왕인 아하스가 앗수르의 수도인 다메섹을 방문하게 돼요. 그곳에서 우상의 화려한 제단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 우리아를 시켜서 우상의 제단과 같은 모양과 식양으로 똑같은 제단을 만들게 해요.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놋제단을 북쪽 한 귀퉁이로 치워두고 놋제단이 있던 자리에 우상의 제단을 세워놓습니다. 우상의 제단으로 놋제단을 대신하게 하는 거예요. 썩지 않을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세상과 우상의 제단으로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가증한 일이 성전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 일에 가담한 모든 자들을 다 심판하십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늙은 자도 젊은 자도 여자도 어린아이도 모두가 다 남기지 않고 심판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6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로부터 심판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전에서 심판이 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놋제단 곁에서. 그런데 누구부터 이 심판을 당하는가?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부터 심판을 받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늙은 자라는 것은 나이 많은 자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번역하면 장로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되는 단어가 자켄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유다 공동체 안에서 성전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앞장서 일하는 원로를 말하는 것이 바로 이 늙은 자 자켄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있는 자들, 사람들이 높여 유다 공동체 앞에 원로로 세워진 자들, 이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들부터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성전도 성전 안에 있는 사람도 그냥 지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의 역사를 통해 베드로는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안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심하지 마. 교회 안에 있다고. 심판이 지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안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사라는 직분을 받았다고. 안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장로라고 사람들이 인정해서 권사로 나를 세웠다고 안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성전도 성전 안에 있는 그 어떤 자도 그냥 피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원이 취소된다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의 십자가 은혜가 값지고 귀한 것을 알고 오늘 우리의 삶을 마치 심판을 앞에 두고 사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키는 자로 살 것을 베드로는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인용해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치는 거죠. 교회 안에 있는 것으로 안심하지 마라. 임박한 심판의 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사는 자가 되라. 다시는 죄의 종노릇한 자로 살지 말고 우리 위에 흘려 우리를 참된 자유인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을 헛되이 받는 자가 되지 마라. 참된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항복하는 자유인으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우리를 거룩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합당한 자로, 신자됨을 보이는 자로 주께서 오시는 날 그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살 것을 베드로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한 것을 보고 정리할게요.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베드로가 구체적으로 권면하는 내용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아멘. 여러분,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분이 오시는 날 심판은 완성이 됩니다. 그날을 오늘 보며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은혜 앞에 두려움을 가지고 거룩을 위해, 순결을 위해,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앞에 복종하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로 그렇게 오늘을 살아 주가 오시는 그날이, 심판의 완성을 이루는 그날이 우리의 구원의 영광을 확인하고 기뻐하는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